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아침 해오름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인생을 돌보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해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과 인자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체험을 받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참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복된 하루를 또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죄인입니다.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악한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오로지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악함을 그 악함에 물들지 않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안에서 평강과 은혜와 사랑의 복을 누리기에 부족함 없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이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지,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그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신앙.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신앙에 대해서 우리 함께 어, 예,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일곱 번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전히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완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넘어져도 우리는 다시 일어나요. 오뚜기 신앙, 오뚜기 신앙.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전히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이 붙들지 않고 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일 절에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도 하지 말지어다. 부러워하지 말고 같이 있으려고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절 말씀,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자, 악한 자들, 악한 자라는 것은 그 악, 어떤 마음이에요? 강포한 마음, 재앙을 말하는 마음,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아무리 형통, 형통한다 해도, 아무리 성공을 한다 해도, 아무리 성공한다 해도, 예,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러워하지 말라. 부러워하지 말라. 그들의 집은 결국 무너지고 넘어진다. 그러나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는 마치 우리는 견고한 성과 같이, 우리 집은, 우리의 신앙의 집, 우리 인생의 집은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는 그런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지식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주시고 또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불신자 중에서도요, 신자도 그렇고 불신자도 그렇고, 예, 둘 다 공통적으로 지식이 많을 수도 있고 똑똑할 수도 있고, 예, 공통적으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예, 예수님 안 믿어도요, 하나님의 지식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배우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의 원, 원리 원칙들을 잘 연구해서 그 원리 원칙들을 사용해서, 예, 뭐 발명품도 말, 만들고, 보세요. 자동차 보세요. 예, 예를 들어 자동차, 냉장고, 예, 또 등등 이런 발명품들 보세요. 예수님, 어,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이 분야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연구하기 때문에요. 좋은 자동차, 멋진 자동차, 또 유용한 냉장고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지식이 있는 자는 힘이 있는 겁니다. 지식이 있는 자는 힘이 있어요. 심지어 불신자들도 그렇게 지식이 있고 힘을 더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바로 형통함이에요. 형통함. 형통함. 형통함입니다. 형통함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안 믿고도 하나님을 안 믿고서도 예, 세상적으로 잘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그것을 부러워하지 않, 않느냐? 왜 부러워하지 않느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서지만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무너진다는 겁니다. 인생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연 무엇을 따라갈 것이냐 했을 때 하나님 안에 거하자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면 삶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목적. 목적이 선한 목적으로 바뀌어요. 의로운 목적으로 바뀌어요. 그런데 악한 자들의 목적은 뭐라 그랬어요? 강포를 품고 다른 사람보다 더 좋은 것을 많이 가져야 되니까 경쟁함으로써, 악하게 경쟁을 함으로써 강포를 품고 입술은 계속해서 저주를 뿜어내요. 다른 사람들이 안 되길 바라니까요. 악행을 꾀합니다. 팔 절 말씀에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예요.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결국 선하지 않는 악한 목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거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해요. 교만해요. 그러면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형통할 수는 있지만 결국 사람들에게 귀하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하는 거예요. 십일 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자, 맨 앞에 강포를 품은 자와 대조하다는 거예요. 강포를 품은 자는 자기 인생, 자기 혼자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선한 목적이 있기에 우리의 목적은 함께 잘 사는 거예요. 함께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함께 끝까지 일어서는 것을 우리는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망으로 끌려가는 사람을 건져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선과 의를 행하는 사람입니다. 다르죠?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힘이에요. 십 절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죄악을 범해요. 예, 환경적으로 어떤 사람은 악한 사람이 있어요. 타고난 악한 마음을 갖고 있거나 또 환경 때문에, 환경 때문에 그렇게 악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행동이나 마음 자체가 악한 것은 이게 환경이든 뭐든 그 원인과 상관없이, 원인과 상관없이 그게 악하면 하나님 앞에 악한 거예요. 그래서 알지 못해서 짓는 죄도 죄라는 겁니다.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다 통찰하세요. 영혼을 지키시는 이 하나님께서 다 아세요. 그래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되 그 사람마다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이 있느냐에 따라 악은 악이지만 그 적절한 그 사람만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하나님만의 기준으로 그들을 심판하실 거라는 얘기예요. 그건 하나님께 달려있는 얘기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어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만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자상하게 하나님의 자상함을 알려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자상함. 하나님의 자상함이에요. 자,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고 복된 인생, 평강이 넘친 인생을 원하세요. 복된 인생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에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 알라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 앞서 얘기한 부분과 같아요. 일곱 번을 넘어져도 우리는 반드시 일어난다. 십육 절 말씀 보세요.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악인은 자기 인생을 자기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악인은요. 악인은 자기 인생을 그러다 보니까 재앙이 오면 엎드려져서 못 일어나요. 그러나 우리 의인은 끝까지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않으며 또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싸움은 다른 악인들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예, 우리의 영적 싸움은 공중권세 잡은 악한 사탄 마귀와의 싸움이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의 싸움이 절대 아니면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사람은 미워하지 마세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마세요. 예, 이건 꼭 잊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엎드려질 때에 기뻐하지 말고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꼭 잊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혹, 어, 여러분에게 마음의 상처를 입히거나 어떤 손해를 입혔던 사람, 지금도 용서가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주님, 제가 용서하기 원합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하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십구 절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앞서 얘기했습니다. 악인의 형통함 부러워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괜히 괜히 분을 품지 말라. 쓸데없이 감정 소모하지 말라. 필요 없는 의미 없는 감정 소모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을 필요 없어요. 다 하나님께 맡기세요. 전부 하나님께 맡기시면 됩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이런 이런 상처를 입힌 사람이 있습니다. 주께 맡겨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마음에 있는 짐을 하나님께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그 사람마다에 맞는 보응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십 절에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소망 없는 인생들이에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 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왕, 대통령, 권위자들을 세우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운, 세우신 그런 authority, 권위자들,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들을 예, 경외하는 마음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하나님께서 주신 authority가 있어요. 권위. 그가 가진 권위는 하나님 주신 권위입니다. 그 권위는 경외해야 되는 것입니다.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요즘 한국에 서울의 봄이라는 어, 영화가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다고 해요. 어, 한국에 예, 십이 십이, 여러분 십이 십이 기억하시죠? 예, 전두환이 예, 정권을 어, 갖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켰잖아요. 쿠데타. 예, 당시 최규하 대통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정권을 잡아버립니다. 예, 사실 반역자죠. 반역자죠. 예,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대통령 또 그런 권위들을 무시하고 자기 상관에 대해서 반역하고 국가에 대해서 반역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 십이 쿠데타를 일으키죠. 예, 오늘이 바로 이, 에, 어제가 바로 십이 십이, 십이월 십이일이었죠. 그런 반역을 일으키는 것은 결국 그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고통을 받게 되죠. 그래서 반역은, 반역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권위를 경외해요. 아무리 어떤 사람 할지라도. 그래서 그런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냐. 자, 하나님께서 예, 악한 자들을 멸망시킬 것은 분명한 거예요. 지금 당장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힘을 가졌다 할지라도 예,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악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인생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그렇게 저의 인생이 오뚜기 인생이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오뚜기 인생을 살아가며 복을 누리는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결단하시고 또 말씀을 생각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하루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면 하루 종일 또 묵상하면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나는 절대 좌절하지 않는다. 예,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또 계속해서 여러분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가면서 중보로 기도해 주시길 바래요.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